아, 나 참. 내 말하기도 힘들어. 계회두지 그가
이거 읽으려고 그러면 혀가 꼬이는 것 같아요.
물반덕이부인. 부인이 뭐 어쨌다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이제 용어 해석하면 돼요. 나를 해두고 가는 것은 방비하여야 하고, 용신이 나타났으나 새를 생하지 않고 응을 생하는 것은 나에게 이롭지 못하다. 이걸 뭐냐면은 취전무전 그래요. 이런 거 같은 경우가 그 선거, 국회의원 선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럴 때 이제 막 써먹는데, 어떻게 해볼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진일에 내지에 내수에 내풍왕 그런단 말이에요. 아이고. 관이라면 이쪽이 관이 잡혀서 이건 또 아니네.
직장은 여기는 내풍왕 겸 내수에 직장은 보는 거예요.
아, 이거를 보면 되겠구나. 아, 내가 뭘 괜히 만들려고 머리를 썼어. 결국 이것도 내풍왕이네.
네, 같은 분이에요. 또 동안.
예, 직장운을 물었는데,
음,
세효의 관이 임해서 바람직한 모양인데 이게 지금 그만두는 모양이잖아요.
서운한
음? 본인이 그만두든지 타인과의 관계에서 그만두든지. 예, 요럴 때에 뭐냐면은 그 회두국해서 나를 갖다가 극하니까 내가 지금 안 좋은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나 동해가지고 막 이 동하는 생하는 게 있거든요. 만약에 재물점을 쳤다고 쳐요. 아, 이것도 안 되네. 이걸 좀 해야 되나. 요것은 뭐 나를 극하는 것을 방비해 마땅하다 이건데 출연무정이라 그래가지고 상대방을 생하는 게 있는데, 자, 뭐가 될래나? 화풍정하면 어떻게 되나? 네, 관잡고 있고 이건 안 되고,
음,
출연무정이라 그래서 관이 있기인데 상대방한테 가는 게 있는데, 아씨,
원래 선생님 언제 그거 그 우지사님 뭐 이런 거 할 때 그런 거 한번 해본 했는데 그런 거
그런 케이스가 잘은 안 나오는데 어쩌다 나오거든요. 권위지. 그것도 안 되고. 아, 요렇게 되겠구나. 요건 되겠다. 이렇게 동했다고 쳐요. 여기에서 선거전을 하는데 내가 이기냐 얘가 이기냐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금극목하니까 내가 이겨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어디로 가요? 일로 가죠. 이게 세효고, 이게 응효고. 내가 얘를 갖다 극해서 내가 이길 것 같았는데 중간에 참모 중에서 오히려 이 사람을 도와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관은 출연을 했죠. 관은 출연했는데 그 관이 어디로 갔어요? 응효로 갔죠. 그러니까 내가 안 되는 거죠. 육충이란 자체도 뭐냐면 내가 안 된다는 걸 암시하죠. 응? 요런 걸 갖다가 이제 용신이 떴어도 상대방한테 가는 경우가 있고, 내가 만약에 용신을 잡았어도 극하니까 안 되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신이 떴는데 나한테 와서 극하니까 안 되고, 용신이 있긴 있는데 상대방한테 가서 내가 안 되고, 이런 걸 얘기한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계회두지극아 물반덕이부인. 근데 요런 걸 갖다가 관이 용신이라 그래서 떴으니까 됐어, 이랬다가는 안 된다 이거지. 이게 더군다나 이 동해가지고 제가 관을 생하니까 요런 구분 안 해가지고 보면은 관이 힘을 받으니까 관이 용신이니까 내가 되겠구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응효한테 관이 갔으니까. 요런 경우가 은근히 많이 나와요. 점을 쳤는데 관은 나왔는데 그 관, 또 인성 같은, 시험을 쳤는데 내가 상대방 인성을 잡고 관이, 응효를 생한다. 이것도 안 되는 거고. 아, 관이, 그렇지.
어쨌든 본인이 관을 안 잡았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관을 잡았어도 극하니까 안 되고,
네.
관이 용신에서 관이 출연을 했는데 응효한테 가도 안 되고, 이걸 이제 얘기하는
그러니까 내가 관을 잡아도 그 관이 극을 받아도 안 되는 거고, 또 상대방한테 관이 돼 있어도 그거는 더더욱 더 안 되고.
거예요. 예. 그리고 재물운을 물었는데 제효가 내가 관을 잡지 않고 뭐 다른 걸 잡고 있는데 제효가 상대방을 생한다. 이것도 안 된다는 얘기. 근데 이제 내가 관을,
그럼 나한테 와야 되는 거죠.
그렇죠. 내가 관을 잡았는데 재물을 물었는데 내가 관 잡으면 되는 거지, 이제.
재물운 물었을 때 내가 관 잡고 재물이 나를 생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만약에 동했다, 이렇게 동하면 어떻게 돼요? 동에서 사가 돼서 상대방이 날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네.
이런 경우는 돈 많이 버는 거예요. 이건 동업자나 아니면 상대방 주위 사람들이 도와서 내가 힘을 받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자면 이거예요. 계회두지극아 물반덕이부인이라는 말은 내가 용신을 잡았어도 극이나 뭐 휴수해도 안 되고, 그리고 용신이 출현했는데 상대방에 갔으면 내가 안 되고 상대방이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어떤 생을 받았다.
네.
내가 이제 그 용신은 잡지 않았는데 용신으로부터 내가 생을 받았다. 이러면은 목적을 달성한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재물이 나를 생하니까 돈이 된다는 얘기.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하여간 재물점 같은 거 칠 때 관 잡으면 좋아요. 막 그 동요로부터 생받고 월과 일에 생받고 그러면. 다만 뭐냐면 관을 잡았다는 거는 내가 의심을 하는 거예요. 될까 과연 이런 식으로. 그런 그 디테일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관을 잡았다는 것은 재물점 같은 거에서 이렇게 생을 많이 받는 쪽으로는 아주 좋은 거예요. 그리고 재물로부터 충받을 때 좋고.
재물이 나를 충할 때 그런 거죠.
예. 예, 보자.
선생님, 재물끼리 충되는 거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예. 요런 거가 되겠구나. 이 묘일날 치면 어떻게 돼요? 화지진이니까 재물로부터 충받죠. 그 유신이 그 상한가 갔을 때 점사가 어떻게 나왔었냐면 태위택, 택수곤, 택지재, 택사남이에요. 이렇게.
이날 유신을 내가 살까 해가지고 했더니 이게 나왔어요. 샀어. 이게 상한가 가더라고. 재물로 충받죠.
네.
택수곤, 테이텍, 택수곤, 택수재, 택사남이니까. 그래서 재물로부터 생을 받든가 재물로부터 화산녀 같은 경우는 유일이면 재물하고 합하죠. 그럴 때 재물로 충받을 때 이럴 때 갑작스럽게 돈이 되는 거거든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날 상한가 갔으니까 뭐 30몇 프로 저기 올라간 거 아니에요?
저거 신이 묘로 변한 거는 뭐라고 해석해요?
돈 나가고 돈 들어오고 큰 돈 되는 거죠.
<laughs> 돈 들어오고.
형 잡았어도 재물로부터 충받으면 좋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건 생각 안 하고 형을 일단 잡은 그 뭐야 형 잡았는데 이 돈으로 바뀐 거는 돈이 일단 나가고 나서 들어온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뭐 내수해가 나와서
그래도 재물로부터 충을 받으니까 더 돈이 크게 갑작스럽게 된다 이거구나.
이게 이제 아까 친 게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게 동해가지고 날 재물이 또 충하잖아요. 이러니까 이 재물 좀 끝내주는 거죠. 이게 만약에 진일날 쳤다면은 뭐 술일날 쳤다면은 뭐 말할 것 그냥 바로 그냥
아, 더 되는.
그때 인일날 쳤어. 인일날.
음,
5월에 인일날. 그 인옷을 합되는 거야 이게. 인옷을 합되니까 식상이 합하는 거죠. 화가.
네, 네.
3일 기업공사 매수운 해서 진짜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내수해가.
음,
그래가지고 이때 만주를 채워버린 거지 그냥. 근데 생각보다 빨리는 안 가대. 나중에 많이 갈 거예요.
생각보다 빨리 안 가요.
다음 주에는 많이 움직이지 않겠나.
4, 5, 미, 요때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국종합기술 요거도 괜찮아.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유형을 설명해 드렸는데, 이러한 여러 가지 예를 들어보니까 그 전에 궁금했던 것 중에 막 걸리는 케이스가 꽤 있어요.
아니, 막 그냥 뒤죽박죽 그때 아리까리 하던 것들이 자꾸 몇 번씩 들으니까 이게 어떤 건지 조금 감이 갔어요.
예.
몇 마디. 뭔가 정리 안 되고 막 이렇게 박혀 있는 것들이 요거 이렇게 얘기 선생님 말로 이렇게.
처음에